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가장 먼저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 통하여서 하늘의 신령한 음성들을 듣게 하시고 귀한 것을 깨달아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0장 찬양드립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하나님 말씀은 잠언 3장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리라 하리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과 함께 앞서 잠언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쭉 보시면 형식이 뭐뭐 하라 그리하면 뭐뭐 하리라 또는 되리라 이렇게 하는 어떤 면에서 명령과 또 명령에 순종하게 될 때 얻게 되는 결과에 대해서 나열하는 그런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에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와 있고 뒤쪽에 그것을 순종하였을 때 얻게 되는 결과에 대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알고 있기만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든 누가 하는 것이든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힘듭니다. 위에서 명령하는 사람은 쉽게 하지만 아래서 그것을 지키는 사람은 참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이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명령 속에서 지시하는 사람의 그 진심이 느껴지게 되면 그 아랫사람은 어떤 명령이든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에 충성을 다하게 되는 것이고 오히려 감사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는 남자라면 누구나 군대를 가게 되는데 처음 신병훈련소에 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집합을 해서 하루 종일 훈련을 받고 잠에 들 때까지 정신없이 훈련을 받아요. 그런데 훈련을 받다 보면 이게 훈련인지 얼차례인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교관들은 온갖 핑계를 대서 각종 벌을 받게 하는데 이게 훈련을 받는 건지 내가 그냥 벌을 받는 건지 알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서 정신없이 이 벌을 받다 보면 어느새 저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 때 되면 침상에 와서 누웠을 때 그렇게 불편하죠. 내가 이러한 벌을 받으려고 군대에 왔나. 나도 사회에 있을 때는 그래도 엘리트라고 이렇게 인정받고 살았는데 무시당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해요. 그렇게 넋두리를 하며 그렇게 잠이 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렇게 정신없이 얼차례를 받다 보면 한두 두 주 지나간 후에 어느새 오합지졸과 같은 민간인의 모습을 가졌던 사람들이 군인이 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신병훈련을 다 마치고 나면 완전한 군인이 돼서 어떤 명령에도 절대 복종하는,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만한 절도 있고 용감한 군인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죠. 처음에 이 신병들은 교관들의 마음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불평으로 가득하게 되죠. 하지만 이 교관들은 나름대로 그 신병들을 잘 관찰하면서 얼마나 조심스럽게 그들을 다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요즘 같은 때는 더하죠.
그렇게 그 신병들을, 그 민간의 옷을 입고 있는 신병들을 군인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하나 세밀하게 살피는 교관들의 어떤 마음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잘 모르지만 후에 그 마음을 깨닫게 될 때 이제는 그 어떤 교관의 말에도 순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급기야 진정한 군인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바라건대 저와 여러분 또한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읽을 때마다 이러한 교관들의 마음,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군사답게 만들어 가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깨달을 때 어떤 명령이라도 어떤 말씀이라도 내가 순종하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군사로 거듭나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길 바래요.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그 말씀을 따를 때 오늘 2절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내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고 평강을 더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땅의 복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과연 오늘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여기서 우리가 장수하고 평강을 누리게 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후에 만들어 놓으신 모든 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자연 만물을 지으실 때 그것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드신 자연의 법칙, 또 그것들과 함께 우리 인간들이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인간과 인간들 사이에서 우리 사람들이 평안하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어주신 그리고 허락하신 모든 법들, 그러니까 이 자연 법칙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만들어진 모든 자연법, 인간의 법, 모든 법들을 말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 법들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약에 허락하신 십계명을 비롯해서 레위기의 여러 법들, 그리고 그 이후에 선지자들과 또 신약의 예수님을 통해서 주셨던 모든 교훈들, 사도들의 교훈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 즉 하나님의 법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땅히 살아갈 법칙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말씀대로 본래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이 자연의 법칙대로 또 성경을 통해 가르쳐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평안하고 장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 법들은 참으로 우참히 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당장 우리가 보아도 우리의 환경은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서 무자비하게 훼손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환경이 피폐해져 가고 있으니 우리 사람의 건강은 점차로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수명도 줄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평안히 그리고 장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복을 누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얼마나 살아가는가 하는 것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조건 오래 사는 것만이 복이라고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수고와 슬픔뿐인데 이곳에서 오래 산들 그것이 얼마나 복이 되겠는가 하는 것이죠. 하루하루 빨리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에서 할렐루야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 세상에서 오래 산다고 한들 몸이 불편해서 평생 고생만 하고 산다면 얼마나 고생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실제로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가장 많이 겪고 있는 병이 정신병, 이 마음의 병이라고 하는데, 이 세상에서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정말 평안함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그 참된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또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때 그것이 이 세상에서 누리는 참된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은 바로 말씀과 함께 살 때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서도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 범사가 잘되고 건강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 영혼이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되고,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우리의 몸과 마음, 영혼까지도 평안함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한날도 주의 말씀으로 주어지는 참된 평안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평안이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의 범사가 잘되는 귀한 복이 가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기쁨과 감사의 노래가 오늘 또 우리의 입술 가운데 가득하시는 귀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루의 생명 허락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이 한 날을 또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오늘 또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귀한 말씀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주의 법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귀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우리 안에 그 어떤 것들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들이 우리 안에 참된 평안으로 가득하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귀한 복으로 가득 넘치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참으로 주님을 노래하는 그 찬양의 노래만이 가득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